안녕하세요. 오늘은, 오늘 식물은 군자란입니다. 올해도 이제 저희 집에 그 오래된 군자란이 있는데 꽃이 피고 또 포기번식이 돼 있는데요. 그래서 군자란이 꽃대를 반듯하게 올려서 이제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어떤 환경이 필요한지와 또 포기번식이 된 군자란을 어떻게 옮겨줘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군자란이 꽃이 피는 시기는 이제 지금부터 삼, 사월까지 가장 많이 피게 되는데요. 꽃이 피기에 가장 적절한 온도는 십오 도에서 이십 도 정도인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 꽃망울이 맺혀서 그 꽃대가 만들어지는 시기에 그 온도 차이가 심하면 또 꽃대가 위로 올라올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꽃대, 꽃대가 올라오지 못한 상태에서 이제 꽃이 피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. 군자란의 꽃망울은 그 얇은 막에 쌓여 가지고 이제 꽃대가 길어나면서 잎줄기 사이로 이제 올라오게, 올라와서 이제 꽃이 피게 되는데, 그 꽃망울을 만들어서 이제 올라와야 되는데 갑자기 기온이 뚝 떨어진 채로 날씨가 지속된다면은 꽃대가 올라오지를 못해요. 그 군자란의 꽃대가 올라오는 것을 자세히 보면은요, 그 꽃대만 올라오는 게 아니에요. 양쪽에 잎줄기가, 잎줄기가 미는 힘으로 같이 올라오게 되거든요. 그래서 잎줄기와 꽃대가 이제 같이 올라오게 되는 거죠. 그 군자란의 잎줄기는 한 해에 두세 개 정도 올라오거든요. 그런데 이제 이 시기에, 꽃이 필 시기에 같이 올라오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그 날씨가 이제 온도 차이가 심하게 돼버리면 꽃대가 올라오지 못하고 거기에 이제 멈춰서서 이제 피게 되는데, 처음에 꽃대가 올-, 올라오기 전에 이제 꽃망울이 잎줄기 사이에서 보이게 되거든요. 그때 온도 차이가 심하다 싶으면 그 온도를 맞춰주면 돼요. 그러면 이제 꽃이 정상적으로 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너무 춥다 그러면 실내 창가로 옮겨주면 돼요. 그래서 이제 꽃망울이 어차피 맺힌 거는, 처음에 맺힌 거는 피게 돼 있어요. 그래서 그 온도를 맞춰주면 제대로 필 수가 있고요. 저희 것도 지금 이제 온도가 약간 낮을 때 꽃망울이 올라왔어요. 그런데 저는 이제 실내 창가에 두어가지고 온도 조절을 해서 이제 꽃이 제대로 폈거든요. 그리고 반대로, 반대로 꽃이 피는 시기가 너무 덥거나, 그러니까 이제 삼, 사월에 피어야 되는데 그 전에 한번 폈다가 또 다시 피는 경우, 그리고 이제 너무 늦은 그 초여름 정도 더운 날씨 온도가 그 꽃대가 올라오게 되면 또 같은 현상이 일어나게 돼요. 이제 저희 것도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, 그렇게 해서 이제 꽃이 잘 올라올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온도 관리가 필요하고요. 그 시기에 이제 배, 어, 군자란은 아파트라면 베란다에 두고 계속 관리를 하면 돼요. 굳이 뭐 안에 들여놓지 않아도 되는데, 그 안에 들여놓을 때는 시기가 그 오 도 이하, 온도가, 베란다 온도가 오 도 이하에 떨어질 때만 안에 넣어놓으면 되고, 그 외에는 계속해서 이제 베란다에 이제 지속적으로 놔둬도 이상이 없어요. 그래서 베란다에서 그냥 관리를 하면 되고요. 그렇게 해서 관리를 하면 되고, 이제 포기 번식이 됐는데요. 그리고 이제 꽃은 그 사 년이 지나야 이제 꽃이 피는데, 그 꽃이 피는 시기에, 꽃이 피는 시기에 영양분을 저는 이제 봄, 가을에 주지만 꽃이 맺는 시기에 영양분을 한 번 더 주면 꽃이 더 많이 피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그렇게 해서 이제 꽃을 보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포기 번식이 됐는데요. 저희 건 이제 오래 묵어가지고 작년에 포기 번식이 됐어요. 어, 포기 번식이 많이 됐는데, 이 포기는 이제 하나씩 떼어가지고 옮겨주면 되는데, 그 포기 지금 이제 꽃이 펴 있기 때문에 꽃이 진 후에 이제 분갈이를 하면서 옮겨주면 좋아요. 지금 억지로 뜯어내면 뿌리가 상할 수 있기 때문에 분갈이를 할 때 옮겨주면 좋고요. 이제 그 새촉이 새로 나온 그 잎줄기가 너무 크기 전에 이제 크지 않, 크기 전에 이제 옮겨주면 좋, 좋은데, 그 하나씩 처음에 이제 그 화분에 심을 때, 옮겨 심을 때 하나씩 심으면 좋아요. 그러니까 한 화분에 하나만, 그래야 이제 잎줄기를 반듯하게 해서 키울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여러 개를 많이 심어 놓으면 아무래도 영양분도 뺏길 뿐더러 이 군자란이 그 잎줄기만 무성하게 자라게 되고 그 모양이 예쁘지가 않아요. 그래서 하나를, 하나의 화분에 하나만 심어서 관리를 해야 잎줄기가 반듯하게 올라오고 이제 그 몸통이 굵게 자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관리하기가 더 편하고요. 그렇게 해서 이제 관리를 하면 되고, 이제 지금은 이제 꽃이 있으니까 꽃이 진 후에, 그리고 이제 그 분갈이는 자주 하지 않는 게 좋아요. 군자란 분갈이는 삼, 삼 년, 사 년 이상 지나도 아무 이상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물 관리와 물은 이제 흙이 절반 이상 마르면 이제, 어, 물을 주면 되고요. 그 한여름에는 약간 그늘 쪽에, 그리고 이제 습도가 약간 있는 곳에서 더 잘 자라요. 그 습도가 너무 없고 메마르거나 물을 너무 적게 줬을 때는 잎줄기가 마르고 얇아지거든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습도가 있는 곳에 있는 게 더 좋고요. 그리고 이제 물은 절반 정도 말랐을 때 주면 되고, 어, 한여름과 한겨울을 피해서는 잎줄기에다 샤워를 하듯이 물을 뿌려줘도 괜찮아요. 그리고 이제 한여름에는 너무 직사광선을 받지 않게 그렇게 해주면 좋고, 상한 잎줄기나 맨 아래쪽 잎줄기는 잘라주면 좋아요. 맨 아래쪽에 이제 잎줄기는 그 한 해에 이제 위쪽에서 한 서너, 두세 개 정도 나오는데 아래쪽에 묵은 잎줄기는 양쪽에서 잘라주면 좋고요. 또 상한 잎줄기도 잘라서 중간에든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잘라주면 그 위에 잎줄기가 또 덮어서 자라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관리를 하면 또 그 잎줄기가 그 건강하고 또 꽃을 피울 수 있는 그런 군자란, 군자란으로 어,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.